라스고.
가위 몇 개 있어.
공식적으로는 두 개인데 지금 하나밖에 눈에 보이지 않음.
그럼 없는 거 난 그런 식으로 해.
<laughs> 정하나, 우리 엄마는 내가 싱가포르로 출장 간 줄 알아. 오늘도 회사 간 줄 알아. 입만 열면 구라야.
확인. 오호, 멋진데.
잘 나왔고요.
싱가포르 갈 때 가져갈 플랜카드 만들면서 님들이 남겨줬던 무무를 할 거예요.
구독자님들이라 불러라.
애칭이다, 님들.
여러분들이 남겨준 수준 이상의 질문. <laughs>
<laughs> 수준 이하로 답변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은 무, 무명님이 남겨주신 질문인데, 나름 초창기부터 영상 찾아봤는데 축하드립니다. 유튜브 시작한 계기는?
그냥 진짜 누워있다가 충동적으로, 진짜로 뭐 어떤 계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누워있다 벼락 맞은 것처럼 <laughs> 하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원래 약간 좀 충동적인 타입들이어가지고.
이 번 박치즈님, 가끔 사투리를 맛깔나게 잘 쓰시던데 배워서 하는 건지 상경한 지방러인지 궁금합니다. 가끔 헷갈려요.
그러니까 이게 저 말하는 걸까요?
일단 둘 다 상경한 지방러는 맞습니다.
음, 음.
맞는데 얘가 지금 사투리 쓰는 건 얘 사투리 안 써요 지금. 안 쓰는데
<laughs> 제가 강호동 씨를 좋아해요. 그러니까 강호동 씨가 약간 제가 되고 싶은 모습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등치도 크고 키도 크고 약간 어 약간 가만히 있어도 시비 거는 사람이 없잖아요.
다 무서워하고
근데 저는 좀 그런 타입은 아니거든요. 그래가지고 강호동 씨처럼 되고 싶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강호동 씨를 <laughs> 말투를 따라하다 보니까 약간 짭투리가 된 거죠. 저는 그냥 강호동 씨를 좋아해서 강호동 씨를 성대모사 하고 다니는 건데 그게 입에 배어버린 거예요.
정말 얼토당토하는 이유.
어.
황 박사님,
혹시 독고님과 제갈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 제갈님 엠비티아이가 뭔가요?
아이엔티제이입니다.
쭉?
살면서 한 번도 바뀐 적 없어요.
저는 원래는 아이엔티피였는데 아이에서 이로 바뀌어서 이엔티피예요.
생미님, 독고님, 제갈님 뭐 하시는 분들인지 궁금해요. 직장인이신 건 알겠는데 평범한 직장인 같지 않아요.
평범한 직장인이에요. 정말로.
아마.
평범한 직장인인데 뭐 정확하게 어떤 업계에서 일을 하고 하는지는 <laughs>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,
왜냐면 알려지면 안 됩니다.
네, 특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.
그냥 대충 국정원이라고 생각해주세요.
네, 그래서 걱정, 걱정을 생각해 주시고, 아, 그러니까 국가의 녹을 받고 있진 않고 그냥 사기업 직장인이에요.
<laughs> 아, 이건 문제 될라나?
사기업.
응, 사기업입니다.
저희를 뭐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진짜 평범한 사람입니다.
애옹님, 독고와 제갈이라는 닉네임을 어떻게 지으시게 된 건지 궁금해요.
앞에서 말씀한 거랑 비슷한데 진짜 별 생각 없었어요.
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. 최애 멤버의 최애 활동기.
최애 멤버의 최활동기. 음.
횡가래지 나는.
아무래도 제가리는 정한이가 건강하길 바래요, 항상.
<laughs> 정아야, 밥 좀 먹어라. 너 미국 가서 밥 한 끼 먹었지, 한 달 동안. 너 사진 한 번 올라왔던데?
밥 먹는 사진이 킹크랩 먹고.
너 그래, 그럼 두 끼 먹었네. 아, 세 번, 두 번 먹었지. 너 세 끼 먹었네, 한 달 동안.
밥 먹어라, 밥.
너 그래 되겠니?
밥 먹고 살자고 한 짓인데.
너 때문에 가슴이 아픈 나만 하루 종일 뭐 먹고 가슴이 아파서. 그때가 내가 봤을 때 좀 제일 건강하던 시기였던 것 같아.
저는 약간 승관이 라기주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.
라기주 때 예쁘지?
그때가 좋은 것 같아. 의상도 약간 되게 좋았고.
독고와제갈 저 글씨는 누가 쓴 것인가요?
제갈입니다.
제가 원래 저런 걸 좋아해요. 알 수 없는 거.
음.
그래서 그냥 제 취향대로 했습니다.
저는 그냥 나중에 통보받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.
음. 왜냐면 이 모든 채널은 한 여자의 독재 시스템으로 <laughs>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쟤한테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보내는 거는 너의 의견을 말해라가 아니라 난 이대로 할 거다라는 <laughs> 어, 이미 했고 수정할 마음 전혀 없으며 <laughs> 알았다고만 해라.
음, 이미 했어. 근데 다행히도 제가 반항하는 타입이 아니에요.
왜냐면 반항을 하면은 그 사람이 대안을 제시를 해야 되는데 이 여자는 대안을 제시할 수 없습니다.
아, 감, 생각이 없어. <laughs>
어쨌든 제가 쓴 거고요. 스티커도 제가 만든 겁니다. 아, 그래서 그 스티커를 만든 거를 회사 직원한테 보여줬고 자랑을 했거든요. 그 사람한테 보여주면서 와, 나 진짜 민희진 아니야? 이랬더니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너무 순간적으로 화가 났나 봐.
민희진 아니야?
그 말을 듣고. 그래서 그만해라 이랬어 나한테.
<laughs> 신입인데?
<laughs> 어, 니 그만해라 이랬어.
네, 연차가 꽤 차이가 나는데.
그런 사건이 있었다. 손승환님, 둘은 동거를 하시나요? 아니요. 편집 앱 어떤 거 사용하시나요?
컴으로 합니다.
프로그램 씁니다. 사실 앨범이나 굿즈를 사고 나서 너무 많이 샀나 내 통장 잔고 볼 때 현타가 온 적 있으신지?
아니요.
저 없어요.
뭐 월급보다 무리하고 이런 적은 없어요.
어, 미국도 안 갔잖아요.
솔직히. 응.
그리고 옷을 일 년 넘게 안 사지 않습니까? <laughs> 옷도 안 사고 가방도 안 사고 저는 명품백도 하나 없어요. 선물 받은 거 말고.
아, 그거 선물?
어, 전 남자친구의 선물 받은 명품백 말고는 전 백도 없어요.
근데 그것도 본가 있지 않아? 안 쓰지?
몰라, 어디 처박혀 있어. 그 우리는 그 신발 럭키 드로우 이런 것도 안 하잖아. 그냥 포카 럭드밖에 안 하고.
음, 진짜로 월급에 빵꾸 날 정도로 사고 그런 적 없어요.
음, 그 다른데 정말 안 쓴다.
현타가 올 정도로. 응. 하양님, 독고와 제갈님이 세븐틴 좋아하면서 아 맞다 내가 이래서 얘네 좋아했지 라는 생각이 들게끔 했던 제일 가슴 벅찼던 적이 있, 언제일까요? 이건 하나 둘 셋 콘서트.
그래? 난 매일.
응. 어, 지랄하지 마라.
너 진짜, 너 진짜 최악이다.
니야말로 지상 최악의 친구다.
누가 애옹님, 정말 너무 뜬금없지만 너무 궁금했던 거. 올리비아 쿱세는 누가 생각해내신 건가요? 그리고 어쩌다 생각이 나신 건가요? 피에스 저 요즘 쿱스만 보면 올리비아 쿱세가 튀어나와요.
별 생각 없었는데요.
이거 <laughs> 진짜 이게 중요한 게 일 년 넘는 시간 동안 쿱스를 이렇게 불러왔기 때문에 이거 원래 있는 말인 줄 알았어요.
어, 그러니까 저희도 약간 저희끼리의 밈이 있어가지고.
다른 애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. 있는데 이게 막 뭐 있어요 하면 몰라.
어.
이게. <laughs>
그냥 약간 자연발화했다 그래야 되나?
나는 이게 웃겼을지도 몰랐어. 그러니까 약간 승관이한테 낑깡이라고 하는 거랑 윤정한한테 윤천사라고 하는 거랑 비슷한 뜻, 급, 급인 줄 알았어. 그제서야 알았네.
아, 사람들도 아무도 이렇게 부르지 않고 있었구나.
어.
아, 맞다.
아, 우리가 만든 말이었구나. <laughs> 그제서야 안 거지.
제로제로 쿠키앤크림 제로제로님.
제일 좋아하는 정한이, 승관이, 헤메코.
아, 무조건 가빠린 스타일이라 생각했는데 최근에 그 콘서트 스트리밍한 거에서 빨간 머리 나는 별 생각 없었거든요.
음, 음.
물론 그 포카를 다 갖고 있긴 하지만 별 생각 없었어요.
그러니까, 어, 그냥
그냥 의무감에 갖고 있었던 건데
언제부터 의무감에 돈을 그렇게 많이 쓰는 거지? 아무튼
근데 그걸 보고 와, 솔직히 대한민국에서 그 머리 어울리는 사람 정한이밖에 없을 거야.
그건 그치.
진짜임.
그건 맞지.
나와봐. 나와, 나오기만 해.
당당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.
<laughs> 나, 나와봐 한번. 다시 들어가게 해주마.
제일 좋아하는 저, 승관이 헤메코. 얼마 전에 승관이가 안경을 쓰고 나왔더군요. <laughs> 복실복실하게 벗고 그리고 안경도 쓰고 반바지까지 입고 나왔는데 저 진짜 그날 그냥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요. 어떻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렇게 귀엽게 완벽하게 승관이가 나왔을까? 난 이건 진짜 의심이 됐거든? 국가에서 한 명을 죽이려고, 어, 한 여자를 죽이려고, 어, 정신이 아득해졌어요.
한 여자 죽이려고. 인구밀도 낮추려고.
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다르게 귀여울 수가 있는지. 나는 좀 심각하다고 생각을 했다. 외보단 많이 항상. 제일 좋아하는 윤앤부 영상.
밥이나 먹자요.
그쵸, 밥이나 먹자.
언제 할 거야?
난 솔직히 투어 때 조금 기대했는데.
근데 정한이는 내가 이해를 해줄 수 있어. 너 밥을 안 먹었잖니. 밥을 먹어야 밥이나 먹자요를 할 거 아니야. 나만 먹자요 했잖아. <laughs> 난 너 쓰러지는 줄 알았다 진짜. 어? 쓰러졌으면 나, 난 노저어서 미국 갔어.
노를 저어서
만약 정한이랑 승관이가 독고와 제갈을 알고 있다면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영상편지. 얘들아, 셀카 좀 달라.
셀카 좀 올려라.
정중하게 부탁하자. 정한님, 승관님, 셀카 좀 주세요.
제발.
제발.
그냥 싹싹 빌게.
제발 셀카 좀 줘, 제발. 프사 좀 바꾸고 싶습니다. 제, 저희 지금 스냅슛 때 프사 걸고 있는 거 보고 계시죠?
백일 기도 중이라고.
그래, 내가 곰이었으면 사람이 되고도 남았을 시간이야.
진짜 물 떠놓고 기도했다. 독고님과 제갈님 두 분 진짜 친해 보이셔서 보는 제가 즐거워요. 두 분 친해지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. 학창시절 친구예요.
십 년이 넘었습니다.
그러니까 세븐틴끼리 알고 지낸 세월이랑 비슷해요. 저희끼리 알고 지낸 세월이.
더 될 수도 있고요. 세븐틴으로 맺어진 건 아니고 어쩌다 살아가다 보니 세븐틴이 생겼다.
네.
그냥.
어, 어디서 만나셨는지. 학교에서 만났어요.
학교요. 학교.
학교에서. 교복 입고 만났어요.
<laughs>
교복 입고. 앨범깡 머가리깡님이 독고쌤이랑 제갈쌤 중 누가 책임을 편집을 하고 촬영을 한 역할 분담이 궁금해요.
나 제가 아까 말했죠?
모든 거를 전부 다 제갈이가 합니다.
독재 시스템입니다.
음. 이선님.
서로 최애를 좋아하지 않았다면 세븐틴 멤버 중 누구를 좋아하셨을지 궁금해요.
조슈아.
저는 승관이를 좋아하지 않았다면 세븐틴을 좋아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
<laughs> 미친놈아, 그럼 내가 뭐가 돼?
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애초에 계기 자체가 나는 승관이가 귀여워 보였기 때문에 좋아했던 거잖아.
아,
그 계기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. 그 승관이 되게 적재적소에 쓰이는 타입이잖아. 어디서든. 근데 거기에서 나는 그냥 사실 승관이 센스가 좋은 타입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항상 최선을 다한다 이런 모습을 알게 되면서 승관이한테 관심이 생겼고 그러다가 세븐틴을 좋아하게 된 거여서 승관이를 좋아하지 않았더라면은 아마 세븐틴뿐만 아니라 뭐 다른 가수도 뭐 아무도 안 좋아했을 것 같아.
음. 레전드 순정녀. 승관이 우는 거 아이가? 승관아 울지 말고 셀카 찍어라.
전원일기님, 어떻게 그렇게 재밌게 말을 잘하시는지 궁금해요. 그리고 항상 영상 보면 느끼는 건데 독고님 뭔가 민규 닮았어요.
하나도 안 닮았어요. 제가 지금 얼굴 보고 있는데 진짜 진심 하나도 안 닮았습니다.
다, 당연하죠.
지금 민규 닮은 여자가 여기서 이러고 플랜카드 만들고 있겠나요? 무대에 올라가야지. 그걸 수 있겠다. 뭐 다 갖다 엎고 부수고 깨고 이런 거에서 닮았다면 맞아요.
아, 왜 찍는데 진짜. 어떡하노. 근데 민규 입장에서 억울하지.
맞습니다.
민규는 자기가 사고치고 자기가 해결하잖아. 저는 혼자서 그 뒤처리를 못해요. 노력은 하는데 쉽지 않아. 제가리뿐만 아니라 다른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타입이에요. 이거 민규가 들으면 약간 억울할 수도 있어.
플레디스 쪽에서 저기 조치 들어올 수 있, 있으니까.
그러니까 조심해주세요. 임쿠스님, 그림판 쓰세요? 그림판 쓰세요?
그림 그릴 때 다 그림판으로 해요. 제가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포토샵으로도 그려보고 저 태블릿 저걸로도 그려봤는데 그 그림판 특유의 짜치는 느낌이 안 나가지고 진심 손목 나갈 것 같은데 맨날 <laughs> 마우스로 그거 그리고 앉아있음. 진짜 힘들어요 그거. 고양이 보실래요?
왜요?
조이야 안녕하세요 해야지.
Let's go. 와, 근데 우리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왜 이런 것도 아니고.
야!
아! 어떡해!
어떡해.
어, 다행이다. 아, 보이니? 셀카줘.
이십 대 중반이 두 시간 동안 만든 거.
셀카줘. 오늘 생일 보여?
아니.
안녕.
안녕. 그래서 참 뭔 소리를 한 건지.